Hello moms, I am 리오맘. 이제 영어 노래, 제가 다양한 영어 노래를 알려드리고 이제 인스타에도 굉장히 저랑 리오랑 즐겨 부르는 노래를 올려드리는데 엄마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가사를 알려달라. 이제 올 초, 올해 설날에 리오가 용돈을 그냥 싸그리 모아왔던 그 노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유명한 노래죠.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빰빰. 이런 유명한 노래. 요거를 말이죠, 영어로 개사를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말이죠, 설날 때마다 할아버지 앞에서, 할머니 앞에서, 삼촌 앞에서 호칭만 바꿔서 부르면 용돈이 슝슝슝 나오고, 그러면 아이가 뭘 갖게 돼요? 성취감을 갖게 돼요. 성취감을 가지면 어떻게 돼요? 영어를 좋아하게 돼요. 이게 바로 선순환. 그래서 이제 리오한테 이제 요거 먼저 시킨 거예요. Grandpa, cheer up. I am here for you. Grandpa, cheer up. I love you so much. So simple and easy, right? 너무 쉽고 간단하죠? 이것도 개사 누가 했다? 내가 했다. 그게 제 또 아이디어 뱅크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리오가 상당히 뛰어난 <laughs> 영어를 구사하는 아이가 아니다 보니까 내가 좀 이렇게 쉬운 노래들을, 멜로디가 쉬운 노래들을 영어로 개사를 하면 리오도 쉽게 부르고. 여러분, 6세 이전의 아이는요, 영어 노래 조금만 하면 주변에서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그게 아이한테 굉장히 좋은 자극입니다. 굉장히 좋은 동기부여가 돼요. 그래서 이제 추석을, 요 영상을 우리 쫑피디 추석 전에 좀 올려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추석 용돈을 향해 <laughs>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종일 힘들었던 아빠가 왔을 때 아빠 힘내세요 해도 좋겠지만, 영어로 부르면 아빠가 힘이 더 날까요? 안 날까요? 훨씬 더 나죠. 그러면 아빠 붙여서 한번 해볼까요? Daddy, cheer up. I am here for you. Daddy, cheer up. I love you so much. 원래는 우리가 있어요 두 번 반복인데 저는 그냥 I love you so much 이게 더 귀여워서 요걸로 붙였거든요. 쉽죠?
그러면은 이번에는 엄마로 한번 해볼까요? Mommy, cheer up. I am here for you. Mommy, cheer up. I love you so much. 뿅뿅. 여기에다가 제가 아이들한테 늘 라방 때 알려주는 small heart, medium heart, big heart 이렇게 해주고, 제가 우리 아가들 요거 굉장히 좋아하죠. 제가 좋아하는 apple heart. 자, circle 만들고 요거까지 같이 해주시면 뭐 용돈도 벌고 사랑도 받고 나는 엄마표 영어 잘해주는 엄마 되고 아이는 영어 잘하는 애가 되고 막 추석날 막 온 집안이 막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삼촌 이모, 삼촌은 uncle, 이모는 aunt 다 붙여가지고 많이 많이 불러주세요. 그러면은 진짜 웃음이 가득해요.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엄마표 영어 하면 일찍 해서 좋은 건 아이들이 이렇게 성취감을 느낄 기회가 생긴다는 거. 어린 시절에 이런 추억이 쌓이고 성취감이 쌓이면 나중에 커서도 용기가 나요. 맞아. 나 어렸을 때 영어 노래 해가지고 굉장히 큰 박수를 받았었지. 굉장히 좋은 동기부여가 되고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으니까요. 아이들하고 이 노래 많이 불러주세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daddy, daddy부터 시작해서 연습시키시고 추석날 가면 grandpa, grandma, uncle, aunt 다 붙여서 해주시고 서로서로 뭐 나도 남편한테 해줄 수 있겠죠? Honey, cheer up. 나 한국말로 하면 쑥스러우니까 이렇게 해주고 뭐 누구한테든지 뭐 언니한테 sister, cheer up, 오빠한테 brother, cheer up, 뭐 최고죠 뭐. 이렇게 많이 많이 불러주신다면은 뭐 제가 봤을 때 이 노래 굉장히 핫해질 겁니다. 자, 개사는 누구다? 아, 리오맘이다. 여러분이 꼭 좀 기억해 주세요. 혹시 압니까? 제가 이렇게 리오맘의 개사 월드 해가지고도 뭐 음원을 그거 뭐 나중에 생각해 보고요. 여러분들이 반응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아이디어가 생길 때마다 우리에게 친숙하고 재밌는 노래 영어로 개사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cheer up 하시고 I am here for you 하는 거 기억해 주시고 I love you so much 해요. 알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I love you so much.